네, 안녕하세요. 어, 서울호서전문학교 호텔조리 전공 셰프 정혜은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콤하고 달콤한 오징어 볶음 덮밥을 준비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대파는 먹기 좋은 크기로 어슷하게 썰어주겠습니다. 도톰하게 채를 썰어 볼게요. 오징어는 내장을 일단 분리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껍질을 다 벗겨낸 거예요. 그래서 속에 있는 이렇게 안쪽에 내막도 가볍게 한번 제거해 줄게요. 그리고 오징어 안쪽 살에다가 칼집을 넣어줄 건데요. 반대 방향으로도 한 번 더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자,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보겠습니다. 다리살이 있는데요. 부드럽게 연육을 해주겠습니다. 연육. 다음에는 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고춧가루, 간장, 설탕, 후추, 다진 마늘, 생강가루는 소량만 넣어주세요. 참기름을 반 큰술, 고추장을 넣어보겠습니다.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부터는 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밥을, 더운 밥을 완성 접시에다 옮겨주시고요. 식용유를 적당량 둘러주시고요. 양파를 먼저 넣어주시고 바로 오징어를 넣습니다. 자, 오징어가 익을 때까지 충분히 이렇게 볶아주세요. 거의 다 익어가면 나머지 채소를 넣어주겠습니다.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부어줄게요. 양념장이 잘 어우러지도록 잘 볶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빨갛게 전체의 양념이 잘 버무려졌죠? 네, 이제 밥 위에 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기 좋고 먹기 좋게 살포시 밥 위에다가 얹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징어 볶음 덮밥이 완성되었습니다.